예, 오늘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아침에 와서 한 이백 개 정도 공 쳤습니다. 어, 이제 지디알 실전 연습하겠습니다. 오늘은 써닝포인트 씨씨입니다. 어, 일 번 홀 파포입니다. 거리는 삼백사십칠 미터 정도 되고요. 오르막이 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. 바람은 앞에서 뒤로 부는 맞바람입니다. 그래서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맞바람 십 점 삼 미터가 있습니다. 오른쪽은 해저드고요. 왼쪽은 오비입니다. 근데 오른쪽이 언덕 같네요. 해저드 있는 쪽이 아마 맞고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일 번 홀부터 천천히 몸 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거리가 있네요. 그죠? 거리가 있는 홀은 짤순이 제 같은 사람은 상당히 긴장이 됩니다. 예, 잘 쳤는데도 오르막이고 맞바람이 돼가지고 백구십삼 미터밖에 안 갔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많이 남았네요. 백오십삼 미터 정도 남았고요. 오르막이 십 미터고, 예, 맞바람성입니다. 오 번 아이언으로 치라고 그러네요. 십, 백칠십이 넘게 되는데, 예, 오 번 아이언이 제가 잘 안 가기 때문에, 안 뜨기 때문에, 예, 유틸리티를 쓰겠습니다. 백칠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는 유틸리티거든요. 예, 오른쪽에 벙커가 있고요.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붑니다. 그래서 약간 오른쪽 벙커 쪽으로 겨냥을 해서 치겠습니다. 벙커 턱을 맞고 러프에 빠졌습니다. 못 올렸습니다. 한 이십 미터 정도 오르막.
Ready. Ready.
이 미터네요. 저 손인데 이렇게 힘 빼고 바로 막았습니다.
Nice par.
써닝포인트CC 이 번 홀 파쓰리입니다. 거리는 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. 내리막 일 점 삼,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훅바람입니다. 백삼십이라 백삼십, 예, 백삼십구 번이네요. 구 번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십 점 삼 미터 강한 바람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겨냥을 해서 태워야 됩니다. 공은 왼쪽으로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만은 바람은 많이 탈 것 같아요. 조금 길었습니다. 어이구, 자꾸 굴러가는데? 예. 오르막 퍼팅입니다. 아이고, 내리막이네요. 미안, 미안. 이건 뭐야. 지나갔어, 내리막. 어, 한 클럽 정도 봐야 되겠네요. 왼쪽으로요. 칠 미터, 칠 미터, 칠 미터 정도만 치면 되겠습니다. 예. 써닝포인트CC 삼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. 거리는 사백사십 미터 정도 되는데요. 예, 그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화면이 안 나오네요. 어, 랜딩 지점은, 예, 오른쪽은 오비고 왼쪽은 해저드입니다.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어, 앞바람성입니다. 앞에서 뒤로 부는 그런 바람입니다. 랜딩 지점의 오른쪽이 바로 오비성인데 그게 아마 밑으로 빠지는 데 같아요. 어, 왼쪽은 어느 해저드가 있는 데는, 어, 언덕이고요. 어쨌든 오비를 넣으면 안 되죠. 그죠? 가운데로 정타로 하겠습니다. 너무, 어우, 너무 왼쪽으로 갔습니다. 이건 뭐야? 어이구, 예, 뭐 이렇게 구장이 이렇게 당기고 왼쪽으로 완전히 당겼습니다. 예. 몸도 안 돌아갔네요. 아야, 그, 이거 뭐, 뭐. 예, 많이 남았습니다. 거리가. 러프고요. 어, 뭐, 백 한 오십은 쳐야 되겠네요. 이거 왜 뒷땅을 또 치노? 뒷땅을 쳤어요.
백오십에 백오십삼, 백육십삼. 오르막인데 백육십삼이면 아, 오늘 몸이 이상하네요. 오늘 집에 다른 일이 하나 있어가지고 신경이 좀 쓰이나 왜 자꾸 공이 이상하게 맞지? 예. 올라가죠. <laughs> 이게 길 줄 알고 좀 살 치면 이렇게 항상 짧습니다. 그런 경우 있죠, 그죠? 컨트롤 샷 한다고 하면 짧고 제대로 그냥 하면 길고. 어, 위기인데요. 네, 삼 미터 정도 약간 오른쪽. 어휴, 다행히 막았습니다.
Nice par.
써닝포인트CC 사 번 홀 파포입니다. 거리는 삼백팔 미터고요. 내리막 이 점 오 미터 정도가 있습니다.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앞바람입니다. 십 점 삼 미터가 있습니다. 랜딩 지점에 오른쪽 왼쪽으로 다 오비입니다. 랜딩 지점은 한 오 미터 정도 내리막이 있네요. 예. 아이고, 그 러프로 가면 안 되지. 러프로 들어가 버렸어요. 조금 당겨졌습니다. 백십오 미터입니다. 백이십육, 백이십칠, 백삼십. 예, 맞바람성이거든요. 백삼십오 정도로 쳐야 됩니다. 백삼십오, 뭐, 구 번은 짧을 것 같은데요. 팔 번, 팔 번, 백삼십오. 뭐로 치라고 그러나? 아니, 팔 번으로 치라고 그러네. 팔 번으로 치라고 하는데, 러프기 때문에. 예, 팔 번.
어우, 또 땡겨, 오늘, 오늘 자꾸 땡깁니다. 땡기면 안 되는데. 서라.
Apron.
<laughs> 에이프런까지 나가. 네, 네. 엄청 많이 갔어요. 에야, 클럽을 잘못 선택했네요. 에이프런 이 미터를 더하고 십칠 미터를 그대로 쳐야 되겠네요. 약간 오른쪽 십칠 미터 그대로 치겠습니다. 네, 잘 쳤습니다.
Concede par.
써닝포인트CC 오 번 홀입니다. 파쓰리입니다. 거리는 백오십육 미터고요. 높이는 뭐 삼십 센티미터니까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바람은 앞바람 십 점 이 미터가 있습니다. 예, 백육십 정도 쳐야 되겠네요. 백육십, 네, 육 번으로 치겠습니다. 육 번 아이언.
Ready. Ready.
소, 예, 거리 맞췄습니다. 조금 더 갔네요.
Nice on.
내리막 퍼트인데요. 아이고, 음, 똑바로 내리막 퍼트입니다.
Ready.
칠 점 오 미터, 예, 칠 점 오 미터. 팔 미터 치면은, 음, 깁니다. 칠 점 오 미터. 자, 그래서 내리막이니까 칠 점 오 미터, 칠 미터 정도 치겠습니다. 이런 내리막 퍼트는 조금만 거리 계산을 잘못하면 그냥 지나가 버리죠. 그죠? 컨시드 작전입니다.
써닝포인트CC 육 번 홀입니다. 파포고요. 거리는 삼백십삼 미터 정도 됩니다. 내리막이 삼십이 미터 정도 있습니다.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강하게 부는 슬라이스 바람입니다. 십 점 칠 미터가 있습니다. 랜딩 지점 왼쪽과 오른쪽이 다 해저드입니다. 예, 이거 내리막이 삼십이, 랜딩 지점에도 이십육 미터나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방향을, 방향이 잘 랜딩 지점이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잘, 음, 방향을 제대로 봐야 못 쳐야 되겠는데요. 예. 이, 이 거는 스크린에서 처음 쳐보는 홀입니다. 처음 쳐보는 이 경기장이기 때문에, 음, 조심스럽습니다. 예, 페어웨이 찍혔습니다. 팔십팔 미터 남았네요. 어, 팔십오 미터 정도. 예, 이거 풀스윙 하겠습니다. 샌드로 풀스윙 팔십오 미터니까요. 음, 너무 오른쪽인가요? 그걸 못 봤어요. 내리막, 자꾸 내리막에 걸리네요. 예, 십 미터 정도 치겠습니다. 십 미터면은 내리막 십 미터면은 예, 사 점 오나 사 점 육 스피드가, 어이구, 사 점 칠이네요. 예, 잘 쳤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잘 쳤습니다. 예, 하나, 한 마리 잡았습니다.
Nice birdie.
써닝포인트CC 칠 번 홀 파포입니다. 거리는 삼백이십 정도 되고요. 뭐 높이는 오십삼 센티미터니까 거의 평지입니다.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강하게 부는 슬라이스 바람입니다. 십 점 오 미터가 있습니다. 랜딩 지점 왼쪽과 오른쪽은 오비인데요. 예, 가운데로 치면 되겠네요. 어, 페어웨이가, 이 코스가 페어웨이가 상당히 넓네요. 음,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바람 감안해야 됩니다. 예, 잘 갔어요. 뭐 짤순이 <laughs> 저한테는 이 경기장이 괜찮네요.
백이십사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구 번입니다. 구 번 아이언. 구 번 아이언으로 약간 띄워야 될 것 같은데요. 음, 백이십사 미터니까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또 짧게 치더라고요. 백이십오 미터. 띄워야 된다 그러면 살짝 치면 또 짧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쳐서 강하게 쳐야 됩니다. 예, 거리 맞췄습니다. 아이고, 똑바로. 예, 찬스입니다. 삼 점 삼 미터 찬스. 예, 찬스 할 때, 예, 퍼트, 퍼트 좀 신경 써서 해야죠. 삼 점 삼 미터. 힘 빼고. 잡은 것 같은데요? 예, 들어갔습니다.
Nice birdie. Ready.
써닝포인트CC 팔 번 홀입니다. 파포입니다. 거리는 삼백사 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오르막이 육 미터 정도 있습니다. 랜딩 지점에서 큰 해저드가 있네요. 바람은, 음, 뒷바람입니다. 강하게 붑니다. 구 점 팔 미터입니다. 예. <laughs> 어, 물론 제가 짤순이 돼서, 음, 짧아서, 어, 뭐, 해저드까지 안 가겠습니다만은 처음 오는 구장이라, 예, 왼쪽으로 좀 보고, 근데 뒷바람이 있기 때문에요. 오른쪽, 왼쪽이 다 오비입니다. 어우, 너무 오른쪽 봤어요. 오비인데? 어우, 다행히 도로로 맞았습니다. 거리가 <laughs> 엄청 남았어요. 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. 러프예요. 러프에 백삼십구 미터가 남았으니까요. 백사십, 백사십 미터. 백오십오의 뒷바람. 네, 칠 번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. 백오십 미터 정도 쳐야 되거든요.
Ready.
백오십 미터 정도. <clears throat>
Ready.
공이, 공이, 공이. 아우, 공이 깨진 공입니다. 공을 깨진 공이 이걸 쳐가지고, 그래, 이상하게. 그렇게 안, 안 갈 리가 없는데. 예. <laughs> 하필이면 그때가 깨진 공이 나왔어요. 못 봤어요, 저는. 치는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깨진 공이 나와가지고 거리를 확 줄여버렸네요. 예, 삼십 미터짜리 어프로치 해야 됩니다. 위기입니다. 어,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죠, 그죠? 예, 탓을 할 수 없는 거고, 제 부주의니까 삼십 미터를 어프로치를 잘해서 붙여서 파를 잡아야 됩니다. 예, 아이고, 다행히 붙였는데 쉽지 않네요. 사 미터 조금 더 됩니다. 사 미터 오, 똑바로 사 미터. 마음에만 오른쪽으로 두고 사 미터. 사 미터부터 조금 더 길게. 아이고, 놓쳐버렸어요. 예. <laughs> 아깝네요. 어, 이거 놓칠 홀이 아닌데. 예. 아깝습니다. <laughs> 써닝포인트CC 구 번 홀입니다. 어, 뭡니까? 파식스가 있네요. 예, 예. 파식스 홀입니다. 거리는 오백칠십 미터입니다. 어, 내리막 십일 미터 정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예. 오백칠십 미터인데 파식스라. 예. 랜딩 지점은, 지점은 오른쪽 왼쪽이 다 오비인데요. 랜딩 지점에 내리막 십 미터 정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랜딩 지점 오른쪽에는 벙커가 도사리고 있네요. 바람은 앞바람입니다. 강하게 막아주는 십 점 삼 미터입니다. 예, 내리막이 있다고 바람이 강하게 있고요. 예, 어쨌든 벙커 방향으로 강하게 쳐야 됩니다. 파식스니까요. 찬스입니다. 예, 방향이 안 좋네요. <laughs> 어휴, 이러면, 이러면 별 재미가 없는데요. 예. 예. 뭐, 삼백, 삼백칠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미스샷 하면 이제 안 됩니다.
많이 남았어요. 아, 이거, 이거. 찬스인데, 이게 지금 티샷하고 세컨샷을 제대로 못 쳤습니다. 이백 미터가 넘게 남았습니다.
Fairway.
뭐, 끊어가는 수밖에 없고요. 육십삼 미터 남았습니다. 네 번째인데요. 네 번째면 이거 붙여야 되겠죠? 육십삼 미터. 아이고, 짧는데. 아우, 짧, 짧았습니다. 위에 똑바로인데요. 십일 미터.
Ready.
<coughs> 조금 짧았습니다. <coughs>
Concede par.
예, 써닝포인트CC, 예, 나인홀 쳤는데요. 일 언더로 끝났습니다.